오케이. 숲방송.
쿠젠 일사구공이 님 어서오세요.
오케이.
구독 필수예요.
이거 나구나. 오케이.
로블마스터님 어서오세요. 구독 필수예요. 로블마스터님이 헤헤.
아,
로블마스터님이 테드드. 로블마스터님이 시옷. 로블마스터님이 시오드. 로블마스터님이 스. 로블마스터님이 트중. 로블마스터님이 완료.
오케이. 뭐야. 하이.
하이,
하이.
뭐 식물들 브레인롯 업데이트 한다는데 그냥 때려치고 왔어요.
아, 지금 하세요?
그냥 어, 업데이트 했는 업데이트 하는데 이 오늘 열 시 아닌가?
네.
우리 벌써 업데이트 돼 있나? 아닌가? 아니 업데이트 돼 있는 건가? 업데이트 했어요 벌써?
아래 뜨잖아. 볼게. 오늘 이십오 일이지. 업데이트 했는데.
했다니까? 끝났어. 음, 음. 아휴,
막 할로윈 이벤트도 이미 했어요?
끝났어.
나, 이 언제 업데이트 열 시 하는 거 아니었어요?
일요일에 있대.
열 시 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.
응.
이야, 지금.
아, 열 시 하는 거 맞대.
뭐죠, 그럼 이건?
오, 오늘 오전에 했대.
아, 오전 열 시.
너 오후에 할, 하려고 했냐?
오후 아니었어요?
오전이래.
몰랐네.
아, 놓쳤네.
이번에 이벤트 스- 스킨 케이스에서는, 어, 모방의 도- 도끼, 그, 그,
모바일 독자.
제가, 자, 마체테, 호박, 괄도, 원래 예전에 있던 것들도 있고, 이번에 생긴 것들도 있고,
음.
아, 모방, 모방 도끼랑 뭐,
저게 무엇이라?
화단 불꽃, 뭐 여러 개 생겼네요? 사고 싶은데 못 사요. 돈이 없어요. 어떡해요?
나도 없어요.
이 대 이 대 해요. 일, 이.
와, 나 양심적으로 티배깅 안 했는데 인성. 와, 넌 죽었어. <laughs> 넌 죽었어. 불타라.
와, 로마 이걸 사네.
불타라.
야, 그리고 게다가 벌써 지금 스킨 케이스 사가지고 저거 호박 발사기 살고 있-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네?
저거 호구요, 호구.
야, 나오자마자 사네, 이걸. 나 돈 없어서 못 사고 있는데. 아니, 현질 해야 되거든요?
예.
현질, 현질을 못 해요, 저. 아직. 이제 온라인, 제가 컴퓨터로 현질을 하는데, 근데 십일월, 십일월 돼야지 현질할 수 있어가지고.
어.
뭐 내일 바, 내일도 한대요, 업데이트를.
네.
아니, 내일 전 열 시.
내일도 한다 그러더라고.
네, 오, 그, 이거, 뿌려요, 뭐? 뭐 안 뿌리지. 라이브, 왜 라이브는 안 뿌리지? 스킨 케이스 같은 거?
왠지 뭔가 못 뿌릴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. 음,
안 뿌려요. 뭔가를 준 것 같긴 하거든요?
네.
또 아니야. 줄 것 같으면서도, 아니야, 안 줄 것 같아.
아야.
러마님, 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 명이거든요? 삼 대 이 해야 되거든요?
넌 친구다.
일단 고수 한 명, 고수 둘, 둘이서 하고 나머지 셋 하죠.
아우, 고수 드실래요?
러마님이랑 저랑, 저랑 일, 둘, 둘 대 시청자들. 자, 디코 사람들이 시청자예요.
아야, 너무 강해.
러마님,
에?
알로 방송 켰으려나?
나 켰는데? 나 네 알림 안 해놨지?
해놨는데 안 와요, 모르겠어요.
무슨 소리야? 네 알림 설정 안 한 거야. <laughs>
했어요. 했는데. 러마님 안 했는데요?
아닌데, 돼 있는데?
유튜브도 안 돼 있는데요?
아닌데, 유튜브도 돼 있는데?
안 돼 있는데요?
쿠젠 일사구공이 님 어서오세요. 구독 필수예요.
러마님, 제 학원 한번 봐주실래요?
뭐야? 이게 무슨 일이고?
안 켜져 있어. 이게 안, 이게, 이걸, 이걸 보고 말해봐, 그러면.
잠시만.
라이브 영상 가져와!
어제는 잘 됐는데.
아프리카는 잘 되고 있고, 근데.
아프리카 잘 돼?
<laughs> 잠깐만.
이것도 잘 되고 있는데.
이제,